예, 안녕하십니까. 삼노조TV 강명일입니다. 저희가 지금 계속해서 그 독일 명품 다큐의 제대로 된 상영을 촉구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가 3월 13일 날 비보를, 그 내용이 어떤 거였냐면은 아시다시피 이제 대법원 2부에 MBC 사건이 하나가 중요한 것이 이제 계류돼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내용이 뭐냐면은 그 작년 8월에 그 강지원 판사가 말도 안 되는 판결을 내린 거 있지 않습니까? 새로 이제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오셔서 방문진 이사 6명을 이제 선임을 했는데 그 선임된 이사들의 직무를 정지시키고 권태선 이사장 등 그 민주당이 추천했던 6명의 이사들을 계속 일하게 하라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까지 이제 계속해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방통위에서는 이제 고등법원에 이제 항고를 했었고, 고등법원에서도 이제 져서 대법원 2부에까지 올라갔었는데, 대법원 2부에서 심리불속행위라는 결정을 3월 13일, 그러니까 이틀 전이죠. 이틀 전에 내렸던 겁니다. 그러니까 심리불속행위라는 건 뭐냐면 심리를 해볼 필요도 없이 이건 기각이다. 그래서 이제 방문진 구이사들, 그 방송문화진흥회 구이사들, 권태선 이사장의 손을 번쩍 들어준 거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 문제를 다시 해결을 하고, 예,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해결이 안 되네. 해결이 안 돼. 인터넷 라인. 예, 방송이 방송이 좀 끊깁니까? 예, 지금 저희가 여러 가지로 이제 저기 노트북도 이제 용량도 그렇고 이제 증설을 해야 될 때가 돼서 다시 여러 가지 이제 손을 보고 있는데, 예, 버벅거리는군요. 예. 죄송한데 이 부분을 지금 당장 해결하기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천천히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그 음성 위주로 좀 들어주시고요. 지금 아무튼 그래서 이제 3월 13일 날 대법원에서 말도 안 되는 이제 판결이 나왔거든요. 그게 이제 대법관이 이제 주심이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을 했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기대를 갖고 있었는데 역시 이제 심리 불속행위라고 졌어요. 그러면 왜 KBS는 그 지금 박장범 사장이 되고 그 이사의 진의 구성도 괜찮다고 하는데 왜 MBC만 이렇게 계속해서 지는 판결이 나오느냐? 솔직히 납득을 하기 어려워요. 납득을 하기 어려운데 그 판사 사회에서는 이렇다고 얘기합니다. KBS와 MBC는 이제 좌파 진영에서 민노총 진영에서 중요도로 따지면 MBC는 뭐 100이면 KBS는 10 정도다. 그렇기 때문에 온 힘을 다해서 MBC를 막는데 이 힘을 쏟고 있고 민주당 전체도 MBC 수호를 위해서 과방위를 열고 있고 그렇다고 합니다. 그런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KBS는 이사를 임명하는 주체가 사장입니다. MBC는 방송문화진흥회 이사를 선임하는 주체가 방통위예요. 그렇기 때문에 방통위는 KBS와 관련돼서는 추천만 하고, 그리고 그 KBS는 이제 이사를 최종적으로 임명하는 사람은 대통령이기 때문에 단순히 추천하는 과정에서 <clears throat> 2인 의결을 했다고 해서 그걸 위법이라 볼 수 없다. 이렇게 이제 강지원 판사가 판결을 내렸고, 저희 MBC와 같은 경우에는 방통위 2인 의결로 아예 방문진 이사를 선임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2인이기 때문에 위법하다. 이런 식으로 결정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정말 법과 상식이 없는 세상 이렇게 써주셨는데 법과 상식이 없는 세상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부분들은 뭐냐면은 그 MBC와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그 잘 몰랐는데 재항고의 사유가 되는 사안에 대해서 있어서 판사의 재량권에 대해서는 재항고 사유가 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판사가 결정을 내린 부분들에 대해서 재량권이 인정되는 범위에 대해서는 재항고는 무조건 들어보지도 않고 기각을 시켜버린다. 이런 것들 때문에 MBC가 지금 대법원에서 졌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헌법재판소에서 2인 의결이 위법하지 않다고 나왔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일개 강지원 판사의 손을 끝내 끝내 들어주는 그 대법관의 그런 모양새를 보고 정말 비겁하다 이런 생각을 들었고요. 그 대법원이 이렇게까지 이제 정의를 외면한다면 과연 사법부가 존재 의의가 무엇이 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다 아시다시피 방송통신위원회는 5명 체제를 이제 만들어 달라고 이진숙 위원장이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회 현안 질의에 가서도 최민희 위원장한테 계속 얘기를 했고요. 그 최민희 위원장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저희가 5명을 좀 만들어 주십시오. 5명을 만들어 주시면 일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2인 체제 위법이라고 얘기하지 마시고 3인 이상이 해야지만 그 방통위를 운영할 수 있다는 법을 통과시키려고 하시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5명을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과방위원장 최민희라는 사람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자기가 이제 방통위원을 추천을 받고 그리고 2023년 11월까지 5달에서 한 7달 정도 자기가 이제 계속 그 낭인 생활을 했기 때문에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사람이다. 다시 한번 그 말을 하면 2차 가해가 되니 자기한테 그런 얘기 하지 마라 하면서 외면을 하더라고요. 그럼 정부 구성을 하는 게 국회의 의무인데 그걸 외면한다면 그 사람이 과방위원장으로 계속 있어야겠습니까? 직무유기를 했는데요. 직무유기입니다. 직무유기. 직무유기면은 형사 고발을 해야 되는 건데 아무도 하고 있지 않아서 저희가 이제 직무유기를 검토하고 해당한다는 변호사 의견이 나오면 고발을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방통위를 구성을 하지 않는데 이거는 지금 상태가 딱 좋다는 거죠, 지금. 아, 구성하지 못하면 5명을 채우지 않으면 쟤네들은 방통위를 굴리지 못하고 그래서 MBC에 대해서도 어떤 견제도 하지 못하는구나. 이렇게 민주당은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짜고 치는 고스톱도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월요일, 화요일 날 저희가 집중적으로 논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독일 출장이 늦춰질 것 같습니다. 이제 이게 더 중요한 문제가 이제 터졌어요, 지금. 아, 정말 답답하고 뭐 몸이 2개, 3개면 좋겠는데 저희가 이제 뭐 출장을 가서라도 이 문제는 계속 이제 의견을 개진할 생각인데 중요한 부분은 그 지금 예를 들어서 그 대법원 판결이 이렇게 나왔는데 그러면은 2인으로서 다시 그 지금 임명됐던 새 방문진 이사들을 방문진 임명을 취소시키고 그리고 다시 임명을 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도 있으나 그러면 또 가처분을 걸겠죠. 그러면서 이게 뭐 끝도 없는 치고받는 싸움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결국 본질적으로 탄핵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탄핵 소추가 돼서 그 기각이 돼서 탄핵 소추가 대통령이 그래서 이제 돌아오신다면은 이 부분은 확실한 어떤 수사권을 갖고 직무유기를 수사를 해야 됩니다. 국회 의장단 그리고 국회 과방위, 이건 방통위원 추천과 관련해서 도대체 뭘 했는지, 그게 2023년 11월 그 최민희 위원장이 방통위원회에서 이제 스스로 물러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벌써 몇 년입니까? 1년 4개월을 계속 어떠한 그 방통위원 추천 절차도 밟지 않고 있는 게 국회입니다. 근데 국회가 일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방통위원 추천을. 이건 헌법상의 의무입니다. 헌법을 구성하라는 헌법의 준엄한 명령이에요. 근데 그거를 어기면은 그건 뭡니까? 위헌정당이고 위헌정당 심판을 청구를 해야 됩니다. 민주당에 대해서. 근데 국무회의를 통해서 그게 통과가 돼갖고 위헌정당 심판을 해야 되는데 지금 탄핵소추 국면에서 그럴 힘이 없는 거죠, 정부가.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이 꼭 돌아오셔갖고 그 민주당을 이런 방통위 구성을 방해하는 업무방해, 공무집행 방해와 직무유기, 이런 탄핵 방통위원 추천 안 한다는 점, 그리고 위헌정당 심판을 해서 위헌정당이라고 해서 해산시키고 다시는 더불어민주당이라는 정당이 이 땅에 존재하지 않도록 그렇게 헌법재판소 재판 결정을 청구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게 다시는 이런 식으로 정부 구성을 방해하고 탄핵을 남발하고 이런 일이 없도록 우리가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MBC 하나를 막기 위해서 온 민주당, 온 언론노조, 온 사법체계, 그리고 우리법 연구회 다 똘똘 분들이 저희는 빨리빨리 좀 결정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결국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없으면 저희가 이 문제를 헤쳐나갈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정통으로 공격을 해야 됩니다. 정통으로. 얘들이 헌법을 파괴하는 수를 쓰고 있기 때문에 얘들이 위헌정당이라고 맞받아쳐야 되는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쪼잔하게 2인으로 뭘 해보고 죄송합니다만 2인으로 안 될까요? 이렇게 해봐야 아무런 그런 게 없습니다. 명분만 좀 계속 위축되고 당당하게 맞섭시다. 위헌정당이니까 위헌정당 해산하고요. 민주당 방통위원회 구성을 방해하니까 업무방해로 공무집행 방해로 고소하고요. 그리고 또 지금 탄핵을 남발을 해서 정부 구성을 막고 있으니까 위헌정당 심판을 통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아무 일도 안 하고 있으니까 직무유기로 공무원들을 국회의장, 국회 부의장 그리고 과방위원장 다 고발을 해서 일을 하도록 합시다.
그래서 그게 간단한 것 같습니다. 직무유기는 간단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서울중앙지검에 고발장 하나 내시면 됩니다. 직무유기로 2023년 11월부터 지금까지 국회의장 우원식, 국회 부의장 2명, 그리고 국회 과방위원장 최민희, 이런 사람들이 방통위원 추천을 안 하고 있고 방통위원회 구성을 맡고 있어서 직무유기로 고발합니다 하면 그걸 끝입니다. 그거 이제 월요일 날 하려고요. 지금 잠깐 저희 이제 방송 같이 하시는 분들 이제 저기 여기 의견들 좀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윤통 복귀하시면 다 해산시키고 새롭게 대한민국을 건설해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고, 문제는 대통령이 살아온다 해도 국회의원 임기가 더 남았으니 큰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위헌정당 해산하라. 민주당 아웃. 국힘 다 해산하자고 윤상현 의원이 말해도 아무도 못 들은 척. 지금 국힘도 사실은 방통위원 추천을 빨리 해야 됩니다. 방통위원 한 명 <clears throat> 추천을 안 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되는 줄 알잖아요. 민주당에서. 그 말씀은 뭐냐면은 그 심리 불속행 이걸 보면은 이 그 대법원 대법관들이 이렇게 복잡한 정치적인 문제에 있어서 또 이제 요번에 만약 헌법에서 탄핵 소추가 인용이 된다고 하면은 대통령 선거가 열리게 되고 대통령 선거 판에서 MBC가 또 어떤 역할을 할지 뻔히 보이는데 만약 이걸 가로막았다 그러면 자기가 어떤 봉변을 당할지 모르니 단 한 자의 그 작구도 이 문제에 자기 이름을 넣고 싶지 않다. 그게 심리불속행, 심리를 하지 않고 결정을 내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판결문을 그대로 고등법원 판결문을 그대로 거기에 놓고 우리는 한 글자도 고치지 않았다 하는 게 지금 대법원의 판결인 것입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판결이 나왔거든요. 이런 걸 보면 대법원도 썩어 문드러졌고요. 그리고 강재헌 판사부터 시작된 서울행정법원의 그 정치적인 행보, 우리법 연구의 중심으로 돌아가는 이 판사들의 어떤 이 저희 권력 남용 이런 부분들이 너무 심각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저희 이 부분을 정말 큰 일이 터져갖고 이 부분을 말씀을 안 드리면 안 돼서 오늘 방송을 했고요. 지금 그래서 이 부분은 그 방통위원장이 국회 의장도 만나시고 부의장도 만나시고 빨리 해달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고의적으로 이걸 계속 안 한다 하면 직무유기인 겁니다. 지금 벌써 1년 3개월 동안 안 했으면 직무유기고요. 직무유기를 한 사람들은 직무유기로 고발을 해서 일을 하도록 해야죠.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고 분명히 문형배 헌법재판소장도 얘기했습니다.
그 정부 구성은 국회의 고유하고 신성한 의무예요. 의무를 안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국힘도 아무 소리 안 내고 있으니까 그래도 되는 줄 알고 있는 거죠. 과방위원회에서도 국민의힘의 그 간사분도 빨리 촉구를 계속 하셔야 돼요. MBC를 이렇게 놔두고 계속 우리나라의 민주주의가 이어져 나갈 거라고 생각하면은 좀 오산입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